야, 이 새끼들아, 뭐하는 거야? 또 삥 뜯냐?
어?
아니, 안젤라잖아. 와, 이쁘다. 아이돌인가? 얜 또 뭐하는 애지? 딱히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뭣도 모르는 신입생들 교육시키. 네가 뭔 자격으로? 아니 그게 옛날에 똥군기 부리는 거 한번 제대로 터져서 단체로 제적당한 위탁년들 기억 안 나나 보지? 아니 내 말을 좀 하다못해 네가 선배였으면 몰라. 애들이랑 똑같은 일 학년이 벌써부터 그 지랄하고 있냐? 너 중등부 때 무슨 일 있었는지 내가 다 까발려줄까? 얘들아 가자. 어. 오, 니들도 쟤네랑 엮이지마. 못돼 처먹은 새끼들이니까. 개구리가 올챙이 시절 모른다더니 아주 그냥 가오 존나 잡아대네. 쟤네가 뭐 했는데? 저 개새끼들 중등부 있었을 때 사고만 치던 것들이야. 여자애들 팬티 들추고 도망가고 체육시간에 옷 갈아입을 때 교실문 열고 도망가고 교실에다 벌집 풀고 도망가고 담벼락에다 라카칠하고 도망가다 걸려서 빠따 뒤지게 맞고 그냥 병신 같은 짓거리만 존나 하고 다녔어. 그러던 새끼들이 가오 존나 잡아대니까 당연히 꼴보기 싫겠지. 파란 교복 애들도 정상은 아니구나. 근데 팬티 들추는 건 나도 해봤는데 이 새끼도 똑같네. 근데 그런 얘기를 왜 나한테 하는 거야? 뭐 나한테 관심 있어? 예? 아니 형님 그거 근장함이에요. 어 아닌가 봐. 가봐요. <laughs> 이 새끼 봐라, 끼부리네. 족밥 같아 보이길래 먹히지 말라고 조언해주는 거야. 먹히는 건 몰라도 먹일 수 있는데 뭐 힘 좀 써봤나봐? 우리 동네에서 힘하면 나였지. 그럼 좀 이따 저녁에 환영회에서 많이 먹어줘야겠네. 아 맞다, 그랬지. 고마워. 가자 미나. 아 형님 잠깐만요. 아 잠깐 기다려봐. 아 또 왜? 번호 달라고? 사람이 가기 전에 이름이라도 알려주고 가야 도리 아니야? 아 그러네. 나 주다이야. 앞으로 자주 볼 거니까 기대해. 가자. 아 형님 다른 사람보다 세 배 빨리 달리지 말라고요. 쟤 좀 귀여운데? 아 정말 배 터지게 먹었네. 다른 애들 다 불만이던데 형님만 맛있게 먹던데요. 솔직히 환영회 치고 너무 구리긴 했는데 내가 별로 화려한 밥을 안 좋아하거든. 오히려 좋긴 한데 멸치 너무 적게 주는 거 아니야? 예산이 다 노란 교복이랑 파란 교복에 쏠려서 그런가 봐요. 암만 그래도 오천 원짜리 식권으로 사먹는 밥보다 구리냐. 근데 그 선생님 존나 이상했죠. 야옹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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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야옹.
어휴, 또 지랄이네.
아라미스 선생님이랬나? 고양이 어전공인가봐. 얘기 들어보니까 연금술 사고로 고양이 말밖에 못하게 됐다던데 이 학교 정말 뭐하는 학교일까요? 나도 연금술 수업 듣다가 사고로 카드랑 합체하는 거 아닌가 몰라. 형도 마실래? 아니요 됐어. 밥 먹고 바로 누우면 살찐다. 이미 살찐 사람한테 그러면 너무 불쌍하잖아요. 이 새끼들이 누구 놀리나?
문자 왔습니다.
어? 뭐지?
안티노미. 문자 왔습니다.
문자가 왔는데?
안티노미. 문자 왔습니다. 안티노미. 문자.
야 오타쿠, 오늘 밤 열두 시에 블루 연습장으로 와라. 본때를 보여주지. 그리고 혹시 라프텔 계정 같이 쓰... 이런 애들은 보통 친구 없는 애들이야. 가서 친구 사귀는 법부터 가르쳐줘야겠는데? 저렇게 사고치다가 징계 먹어봐야 정신 차리지. 어휴.